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번에 가전 구매하면은 십 퍼센트 환급해주는 정책이 있거든요. 요거 칠월 사일부터 하는 거니까 요거 같이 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는 선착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빨리 구매하시는 게 좋을 수도 있고요. 뭐 언제 끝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열한 개 가전을 구매하시면은 십 퍼센트 환급을 해주는 거고요. 이렇게 티비부터 뭐 세탁기, 에어컨, 뭐 냉장고 쭉 있어요. 에너지 효율 등급을 일 등급으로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 요 청소기 같은 경우는 일 등급이 없대요. 그래서 이 등급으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대상 품목 구매 가격의 십 퍼센트 환급해 주는 거고요. 인당 삼십만 원 한도입니다. 그러니까 삼백만 원 사면은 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가족이 많으면은 뭐 육십만 원, 구십만 원도 받을 수 있는 거죠. 인당 삼십만 원이니까. 대상 상품 구매하신 다음에 온라인 홈페이지에서 환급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근데 요거는 팔월 중에 오픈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칠월 사일부터 구매한 제품들을 환급해 주는 건데 신청은 팔월 중에 열린다. 그리고 구매하신 다음에 서류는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 두셔야 돼요. 그래서 그냥 요게 있는 거 구매하시면 되고요. 어차피 온라인 쇼핑몰이든 오프라인 판매점이든 행사를 같이 하거든요. 요런 식으로 어차피 다 홍보를 하니까 크게 생각할 건 없고요. 일단 삼백만 원 사면은 삼십만 원 돌려받는다. 근데 요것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이 있죠. 지금까지 계속하는 요 온누리 상품권 십 퍼센트 환급 있죠. 요거랑 같이 하시면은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죠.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온누리 상품권은 십 퍼센트 할인을 받아서 구매를 하잖아요. 거기다가 십 퍼센트 환급을 받는 거고, 여기다가 추가로 십 퍼센트 환급을 또 받는 거죠. 가전제품 환급을. 그러면은 뭐 삼백만 원 산다고 쳤을 때 거의 구십만 원 정도 이득을 볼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죠. 그럼 궁금하신 게 요 온누리 상품권으로 가전을 어떻게 사냐, 이렇게 온누리 상품권 삼성 스토어 뭐 이런 식으로 검색한다든지 온누리 상품권 엘지 베스트샵 요런 식으로 검색하시면은 엘지 오프라인 매장 아니면은 삼성 오프라인 매장 있죠. 그런 데서 온누리 상품권 사용 가능한 매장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온누리 상품권으로 십 퍼센트 할인 받고 십 퍼센트 환급 받고 가전제품 추가로 십 퍼센트 환급해 주는 거를 구매하시면은 삼성이나 엘지나 요런 데서 정말 괜찮게 가져갈 수 있거든요, 금액적으로. 그리고 당연히 삼성, 엘지는 또 같이 프로모션을 하니까 조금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잘 찾으셔야겠죠. 왜냐면은 요런 으뜸효율 가전 환급사업 한다고 가격을 올려서 판매하는 곳도 있겠죠. 그런 데를 좀 피해서 잘 찾아서 구매하시면은 충분히 많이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 근데 문제가 뭐냐, 이 온누리 상품권 십 퍼센트 환급은 매주 이십만 원까지만 환급을 해줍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사실은 분할 결제를 조금 요청을 하셔야 돼요. 뭐 내가 이백만 원을 한다고 쳐요. 그러면은 매주 이십만 원까지만 십 퍼센트 환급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열 번을 분할 결제 하셔야 된다. 그래도 저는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이 들고요. 왜냐하면 어차피 이런 가전 같은 거 구매할 때 분할 결제는 사실 당연하게 다 해주거든요. 그래서 분할 결제 같은 거는 크게 문제될 거 없고, 또 분할 결제 해도 영수증만 잘 첨부하시면은 십 퍼센트 환급 또 해주니까 으뜸효율 가전제품 구매할 거 있으신 분들은 온누리 상품권 가능한 매장들 찾아가지고 구매하시고 온누리 상품권 십 퍼센트 할인받아서 구매하고 온누리 상품권 십 퍼센트 환급 받고 으뜸효율 가전제품 십 퍼센트 환급 받으면은 정말 괜찮게 가져갈 수 있으니까 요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매하고 바로 하는 게 아니라 팔월에 신청할 수 있게 페이지가 열린다고 하니까 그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잘못된 점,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